가게 문 닫으려고 그러나?
예. 아니, 근데 그건 뭐예요?
어, 이건 영순 할머니께서 영숙 씨 쏟아준 호박죽 냄비요.
아, 지금 병원 갔다 오는 거예요?
<laughs> 아,
아, 좀 어떻대요?
뭐 이제 죽도 먹고 네. 화장실도 가고 많이 회복됐어.
아,
야, 찬식아, 너도 참 조심해라. 어? 사람 죽고 사는 거 이거 별거 아니더라고. 어? 너 아니올 말로? 홍식이가 만약에 삼십 분만 늦게 발견했다고 쳐봐. 운명의 시계는 이미 거꾸로 돌아가 버리고 말았을 거예요.
아 참, 조금 전에 홍시경 소주 한 병 사갖고 들어가던데?
너 술 먹었지?
아니?
좌우지간 말이다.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동안만큼은 건강하게 살자. 야, 이거 아까 병원에 가보니까 어떻게나 그렇게 아픈 사람들이 많은지 이 사는 게 고통이야, 고통.
그래요, 고통이에요. 예, 예, 들어가세요.
그래요. 수고해라. 얼른?
병원에서 오냐?
어, 아이고, 그 피곤해서 빨리 나오려고 그러는데 자꾸 조금만 더 있다 가라고 사람 자꾸 그러잖아.
아니 누가?
누구긴 누구야, 임마, 영숙 씨.
아, 영숙이가 널 못 가게 잡아?
내가 딱 그랬거든. 저 집에 가봐야 돼요. 응? 너무 늦었어요. 아, 이랬더니 영숙 씨가 조금만 더 있다 가세요. 저 혼자 있기 싫어요. 아, 딱 이렇게 나오는 거요.
그러지 말고 소설을 써라, 소설을.
내가 임마 왜 소설을 쓰냐? 이건 실제 상황이야, 임마.
그래, 실제 상황이라고 치고 잘해봐라.
근데 너 왜 이렇게 일찍 들어온 거요? 뭐 제비사업이 잘 안 되는 거요?
달려 들어갔어.
누가?
내 파트너.
미선이?
그래. 눈앞에서 경찰차에 실려가는데 못 봐주겠더라.
아니, 왜 잡혀갔어?
얼마 전에 물주 하나 잡아서 술에다 약을 타서 먹였거든. 잘못된 것 같아.
무슨 약을 타서 먹였는데?
수면제.
야, 임마. 너 그러다가 정말 잘못해서 사람 다치게 하면 어떡하려고 그래?
내가 아무리 그러지 말라고 얘기해도 안 듣는 걸 어떡하냐?
이 인간들 정말 큰일 날 인간들일세.
아휴, 나도 모르겠다.
사람들 모두 집을 찾아서
어, 괜찮아, 괜찮아.
하루를 끝내고 언제나 그래왔듯이
잠깐만요. 제가 열어드릴게요.
습관처럼 잠들어 버린 밤,
머리 머리 조심하.
낡은 책 속에 얼굴을 묻고 긴 한숨 쉴 때면 새하얀 먼지 속에서
아이고, 아니요. 죄송해요.
지난날 내 모습을 만나네. 방황하던 날 위해 기다려준 것은 변함없는 시간과 그대의 마음뿐. 그때 왜 난 그것을 알지 못하고 멀리만 떠나갔을까. 돌아와 알게 된 소중함을 느껴도 이제는 늦은 후회뿐.
그런데요. 어디서 나오셨어요?
고맙습니다.
저, 엄마 아니에요.
아, 아유, 안으로 좀 들어가실 걸 그랬어요.
아유, 아, 아니에요. 저 일이 있어서요. 금방 가봐야 되겠습니다. 저 안녕히 계세요. 엄마, 안녕.
가까운 건 모두 다 내 것이 아닌 듯 고집스런 눈으로 세상을 보았지. 그대 날 위해 흘렸던 많은 눈물을 그때는 왜 몰랐을까. 돌아와 알게 된 소중함을 느껴도 이제는 늦은 후회뿐. 이제는 늦은 후회뿐.